할렐루야. 매일 말씀 묵상에 함께하신 모든 분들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하나님의 각별한 은혜와 평강이 이 아침 여러분의 가정과 자녀 그리고 일터 위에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일월 십오일 수요일 말씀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 요한일서 삼 장 칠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자녀들아, 아무도 너희를 미혹하지 못하게 하라. 의를 행하는 자는 그의 의로우심과 같이 의롭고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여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씨가 그 속에 거함이요 그도 범죄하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났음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들이 드러나나니 무릇 의를 행하지 아니하는 자나 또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니라. 우리는 서로 사랑할지니 이는 너희가 처음부터 들은 소식이라. 가인같이 하지 말라. 그는 악한 자에게 속하여 그 아우를 죽였으니 어떤 이유로 죽였느냐? 자기 행위는 악하고 그의 아우의 행위는 의로움이라. 아멘. 본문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들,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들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 요한은요, 분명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들이 이렇게 확연히 구분되는 것으로 말씀하고 있죠. 그렇다면 이를 구분짓는 기준이 무엇입니까? 본문 구 절과 십 절을 보면요, 사도 요한은 그 기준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씨가 그 속에 거함이요 그도 범죄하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났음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들이 드러나나니 무릇 의를 행하지 아니하는 자나 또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니라. 여러분, 여기에서의 기준이 무엇입니까? 무엇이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들을 구분짓는 기준입니까? 하나님의 자녀들은요, 다름 아닌 하나님께 속한 자라고 말씀하고 또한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처럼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죄를 짓지 않고 의를 행하며 또한 그 형제 자매를 사랑한다, 이렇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은요, 그냥 우리에게 너무나 요원하게 들릴 때가 많죠.
왜냐하면 우리는 과연 죄와 무관한가, 죄를 짓지 않고 사는가, 이렇게 질문을 받게 되면 그렇다라고 대답하는 게 쉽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요, 우리가 죄를 짓지 않는 것에 집중하는 것 이상으로 의를 행하는 것에 집중하고 또한 형제 자매를 사랑하는 것에 더 집중해야 한다 하는 사실입니다. 일찍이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오 장 십 절과 십일 절에서 주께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두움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무엇이 주께 기쁘시게 하는 일인지, 무엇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인지 항상 그것을 우리가 고민하고 생각해보고 계속해서 점검해 보다 보면 우리는 더 이상 열매 없는 어두움의 일, 곧 허망한 죄악 가운데 계속해서 머물러 있을 수가 없다는 겁니다. 오히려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성품, 바로 주님의 거룩함을 추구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느 신학자는요, 이것을 가리켜서 죄에서 해방된 죄인이라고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죄에서 해방되었는데 죄인이라고 표현하다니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얼핏 들으면 말장난처럼 들리지만 이 말의 의미는 비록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주와 구세주로 영접하여 죄에서 해방되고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고 해도, 그리고 우리 안에 하나님의 거룩한 씨앗이 심겨져서 이제는 성령의 사람, 거듭난 사람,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고 해도 여전히 우리는 죄의 영향력 가운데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죄가 전혀 없다라고 자부할 수 없는, 어, 비록 죄에서 해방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죄의 영향력을 계속해서 우리는 어, 경험하게 되는 그런 자라는 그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어, 특히 본문 구 절에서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한다, 이 말씀을요, 헬라어 성경에 쓰인 그대로 해석을 해보니까 이런 뜻이 됩니다. 죄를 전혀 짓지 않는다 또는 죄가 전혀 없다 이런 뜻이기보다는요, 죄를 지속적으로 짓지 않는다, 그리고 죄를 반복적으로 지을 수 없다 이런 의미가 됩니다. 이 둘의 차이를 아시겠습니까? 죄를 짓고 또 실수하고 넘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그 죄를 지속적으로 지을 수 없다는 겁니다. 그 죄를 반복적으로 짓고 그 가운데 계속 머물러 있을 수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로서 난 자, 곧 거듭난 자는요, 지속적으로 죄를 짓고 반복적으로 죄를 짓는 것이 진정 하나님의 마음을 얼마나 아프시게 하는지, 얼마나 그것이 성령을 근심하게 하는지를 너무나 분명히 알게 될, 되기 때문에 결코 죄를 대수롭지 않게 여길 수 없다는 겁니다.
실수하고 넘어지더라도 반복적이고 습관적인 죄 가운데 계속해서 머물 수 없다는 그런 뜻이 됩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고 또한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함께 하고 계시면 내가 죄를 짓는 것 어쩔 수 없다, 당연하다 이렇게 체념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 죄는 우리를 거북하게 만들고 죄의 자리는 오히려 우리를 불편하게 만들기 때문에 죄를 짓지 않는 것이 더 자연스럽고 그래서 죄에 더 민감하게 된다는 그런 뜻이 됩니다. 여러분, 믿음의 주요 또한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라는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의 말씀처럼요, 우리가 예수님을 계속 바라보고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게 되는 것, 이게 우리에게 더 자연스러운 일이 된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죄를 이기고 세상을 이기는 비결은요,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하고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지, 우리가 어떤 의지나 결단을 해서 가능하다, 그래서 나는 죄를 이기고 세상을 이긴다 하는 것이 결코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한글로 보면은 바라보다라는 단어는요, 원래 바라는 바를 보다, 즉 소원하는 바를 주목하다라는 뜻이 담겨 있다고 합니다. 아마도 그 처음에 예, 믿음의 주요 또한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라고 번역을 했을 때 이런 의미를 감안하고 예, 성경을 번역했던 분들이 번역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즉 예수님을 바라본다는 것은 그냥 막연히 우리가 쳐다본다라는 의미이기보다는 예, 우리가 바라고 소원하는 바를 예수님께 둔다, 그런 의미로서 예수님을 바라본다, 이렇게 번역을 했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도 그 유명한 산상수훈 말씀이 담긴 마태복음 오 장 팔 절에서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여기에서 하나님을 본다라고 할 때도요, 예, 우리가 육안으로 우리의 두 눈으로 하나님을 본다라는 그 의미를 초월하여서 하나님을 바라본다, 즉 우리가 기대하고 즉 우리가 소원하는 것을 하나님께 둔다, 하나님을 주목한다, 그런 사람이 곧 마음이 청결한 복된 사람이 된다. 우리가 그렇게 또한 해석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아침 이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되새기십시다. 우리는 마귀의 자녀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의 주요 또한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님을 바라보며 예수님을 기대하며 예수님께 우리의 소망을 두며 그렇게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죄 많고 유혹 많고 여러 가지 환난과 어려움이 많은 세상을 우리가 살아가지만 진정 예수님을 기대하며 예수님께 소망을 두며, 두며 살아감으로 인하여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복음의 선한 영향력을 드러내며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는 귀하고 복된 하루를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아침 주신 이 말씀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에 깊이 되새깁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로서 난 자, 그리고 의를 행하는 자, 또한 형제 자매를 사랑하는 자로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진정 세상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그 부르심을 늘 기억하며 오늘 하루도 예수님 바라보고 예수님께 소망을 두며 우리를 통해 예수님을 드러내는 귀하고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